네, 안녕하세요. 팀마블의 이노현입니다. 자, 오늘은 무서워 귀신
그동안 얼마나 외로웠겠어.
자꾸만 쳐다보지 마세요 를 읽어보겠습니다.
남편도 자식도 없이 그렇게 혼자.
자,
오빠.
외로워 보이긴 하더라.
어?
그냥 나 만난 것만 좋아서
읽어주지 마세요.
아니, 읽어야지.
애들 떨어지기 싫어가지고.
당연히.
아, 사진을 찍어.
무섭다고.
무서워.
읽어야지, 당연히. 아, 이거 글씨체가 잘 안 보일 텐, 안 보일, 글씨체가 잘 안 보이겠지만, 안, 안 보이겠지만, 자, 전학생. 어느 학교에 나, 남학생이 전학, 전학 왔다. 사실은 그 남자 학생은 이전 학교에, 학교에서 심한 왕따를 당해 전학, 전학 온 것이었다. 그래서 그 남학생은 혹시 이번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지 않을까라는 불안감을 안고 등교했다. 하지만 다행히도 선생님과 선생님도 친구들과 도, 좋은 인상이었고 이번 학교에서는 잘 해낼 것 같은 느낌이었다. 그러면 자리, 자리는 어디가 좋을까? 군의 옆자리. 선생님은 전학생을 소개한 후 이렇게 말하자 교실 안이 갑자기 시끄러웠다. 귀신, 귀신이다. 귀신 옆자리래. 사정을 알고 알리 없는, 아, 잠깐 이거 좀 잘 못 읽었어. 전학생은 영문도 모르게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사자인 군은 모, 모두들 자신을 귀신이라고 부르는데도 상관없이 킥킥 웃고 있었다. 그러자 앞자리에 앉았던 그 소녀가 전학생에게 이야기를 해주었다. 자, 그리고 다음 쪽. 사실 몇 전, 몇 년 전에 학, 반에서 화, 화재가 나서 수업을 하고 있던 중 전원이 죽었거든. 그래서 학교가 쉬는 날이면 그 아이들의 학교에 나온다니. 학교에 나온다니. 하지만 전학생에겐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고 괴롭힘 없는 즐거운 학생들에게 학생들이 첫 날이었 이었 에 음. 진짜 으스스하다. 오, 소름 끼쳐, 씨. 그렇게 기분은 좋았고, 그렇게 기분은 좋았고, 아침 일찍 학교에 와 있으니 왠지 모르는 사람만 있었다.
혹시 만일 못, 잘못 못 찾아왔니? 생각했지만 선생님까지는 모르는 사람이었다. 오늘은 전학생 소개하자. 아, 뭐야, 거미!
싫어?
응.
깜짝이야.
뭐야? 제가 좀 겁이 많아서요. 어? 어딨어, 씨. 죽어버려야 돼. 어? 자식이, 씨. 자, 그래서 전학생은 무슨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얼마 전에 만났어요.
얘들아, 여기 으스스해.
세상에 살다 보니 그런
그래서 전학생은 귀신, 아.
그래.
자, 오늘 월요일 첫 시간은 체육, 체육이지? 모두 체육복으로 갈아입고 얼른 운동장으로 집합해라. 선생님의 말씀에 시간표 본 학생을 그만 넋을 놓고 말했다. 어제는 일요일이었던 것이다.
했는데 그새 안 되네.
진짜 무섭네요.
무슨 소리야?
네. 이게 진짜 소름 끼쳐. 근데 솔직히
어머니도 좋으세요?
아, 진짜 무섭다.
오빠 왜 쓰레기를 찍어?
아, 쓰레기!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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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그래, 됐다 이제.
이제 엄마 데리러 갈래? 엄마 데리러 가자.
귀신은 있다.
너 재수 씨 새 찾았대.
엄마 예쁘게 찍어주세요. 크리스마스 날 아침 트리 앞에서, 트리 앞에서 사진을 찍은 알렌.
그나저나 바람이라도 단단히
마냥 산, 신나서 미소 짓는 그녀지 소파 쪽에, 소파 쪽에 뿌연 물체 보인, 보인다.
사위 보자고 병철이 제자리에
고체는 떠올리면 신녀 사진이 보일 텐데.
무슨 영치.
세상에 귀신이 어딨다고 그래.
그래도 식구들 한 번은 인사를 그야 그렇지, 사돈인데.
네, 엄마. 여기는 무서워.
우리 재수 씨
베트남에 거주하고 있는 엑스엑스씨.
그 어린 걸 데려다가 몇 벌 빠지게 부려먹고 서방 출세시켜놨더니 바람났다고 하면
옛날에 산을 오르던 중
성질 사나운 사돈 같으면 우리 식구들 다 몰래 맞을지도 몰라.
뭐야? 아, 아니다. 오랜만에 만난 옛 친구들과 만나 유원지에 물놀이로 물놀이를 하고 그것은 사진 오른쪽 나타난 남자의 얼굴 그냥 오 년 전에 죽은
마음도 안 먹고. 그래도 그런 게 아니다.
으!
모르면 몰랐을까. 알면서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어.
씨.
왜?
아, 무서워.
병철이 하루 불러서 뭐 되든 안 되든
그거 유튜브에 올리지 마.
괜찮아.
아, 싫어. 올릴 거야. 어디 보자. 진이나 해야겠다. 자,
세상에.
이거 매직진 알죠?
무슨 서방이라고 인사식이나 챙기시냐.
뭘까?
너무 기대는 말아요. 기대는 무슨.
나와?
무슨 엄지.
아니, 아니요. 네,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엄지만 비켜주실래요?
나를 딸처럼 측근해.
됐어요.
고양이야, 고양이. 고양이.
올 거죠?
큐큐.
안녕. 수수께끼를 원해? 좋아. 나도 수수께끼 게임을 너무 좋아하거든. 특히 내가 이길 땐 말이지. 동물을 하나 생각해. 준비가 되면 오케이라고 말해줘.
으.
그렇게까지 부담스러우면
다시 한번 말해볼래?
천천히 인사드린다고 하지 뭐.
네? 뭐라고요? 저 못 들었어요.
와우! 지금부터 질문을 시작할게.
뭐라는 거야? 못 들었던데?
예, 아니요, 몰라요로 대답해줘요. 넌 또 이렇게 말할 수 있어. 글쎄요.
가보기 싶긴 했어, 솔직히.
이것은 전자레인지보다 큰가요?
글쎄요?
오케이.
불러서 인사할 거야. 그러니까 너도 와.
이 동물은 매우 작나요?
내가 왜? 아, 사이 얼굴 안 되죠.
잘 모르겠는걸?
네, 맞아요.
다시 한번 이야기해줘.
글쎄요, 글쎄요. 그것도 글쎄요?
좋아.
고양이가
작았다가 크잖아. 그러니까.
그 동물은 발톱이 있나요?
Yes!
다시 한번 말해볼래?
네! Yes! Yes!
잘 모르겠는걸?
네!
이야기해줘.
네! 조용히 네!
다시 한번 말해볼래?
하필이면 출장 갔을 때
잘 모르겠는걸?
아우씨, 우씨.
다시 한번 이야기해줘.
네?
다시 한번 말해볼래?
네!
좋아.
내려주세요.
이것은 긴 꼬리가 있나요?
Yes! No, 아니, 네, 예, 네, 네, 네.
오케이. 이 동물은 수염이 있나요?
<laughs> 아니요! 예!
고양이 수염 있어요!
아!
이것은 그래.
아, 잠시만요.
다음에 또 봐.
뭐 할까? 음.
자, 한
아빠, 여기 아파.
이용 어때요, 이용?
이건 안 돼. 동물 아니잖아.
아니에요. 그때도 이용했었어요.
강아지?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호랑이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친구 반가워. 나는 진이라고 해. 나는 마술처럼 당신의 생각을 읽을 거야.
어.
동물을 하나 생각해. 준비가 되면 오케이라고 말해줘.
오케이!
훌륭해. 지금부터 질문을 시작할게. 예, 아니요, 몰라요로 대답해줘요.
멀리서 해야지.
넌 또 이렇게 말할 수 있어. 글쎄요.
알겠으니까 빨리 해.
그것은 털이 있나요?
네!
엄청 흥미로운데?
고마우실 것까지는
그 동물은 네 개의 다리가 있나요?
네!
아니 뭐려.
오, 어디 보자.
글쎄요는 너무 좀 글쎄. 글쎄.
난 또 회계사라서.
당신은 이 동물을 안을 수 있나요?
네!
근데 네 신랑은?
호랑이!
음,
아, 예.
호랑이를 안을 수 있어?
이 동물은 집안에 사나요?
아니요?
그게 바로 내가 생각하던 거라니까.
아, 그니까 빨리 해.
이것은 전자레인지보다 큰가요?
글쎄요, 어.
좋아.
뭐하냐?
오케이예요.
그것은 숲속에 사나요?
네! 어디 정신 차렸나 본데?
좋아.
잘 돼.
그 동물은 나무에 사나요?
아니요?
잘 모르겠는걸? 다시 한번 이야기해줘.
아니요?
다시 한번 말해볼래?
아, 아니요?
오케이.
꼭 이렇게 말해야 되니?
이 동물은 수영을 할 수 있나요?
아니요.
그러니까 이렇게 온 식구들이 네 얼굴만 쳐다보고 사는 거구나.
아니요. 아니.
엄청 흥미로운데?
이런 지경을 못 벗어나는 거야.
이것은 검정과 흰색이 있나요?
아, 몰라요! 씨.
잘 모르겠는걸?
없어.
다시 한번 이야기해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나 무서워. 몰라요.
일로 와, 선아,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이 동물은 빨리 달릴 수 있나요?
네.
왠지 좀 실망한 얼굴.
하지 마.
오, 어디 보자.
언제까지 해야 돼?
오죽한 인생이 자식을 내다버렸겠어.
그것은 땅속에서 사나요?
아, 네! 아, 힘들어, 씨.
음.
제가 대답해도 돼요?
와우, 나 알았어. 아무 말도 하지 마.
아, 안 할 거야, 어차피.
나는 네가 생각한 것이 느껴져.
아, 빨리 말해봐.
그건 바로 족제비. 그치? 내가 맞지?
아니.
좋아. 이것은 긴 꼬리가 있나요?
내가 할 거야. 예.
네!
얘가 귀염성은 있죠.
그게 바로 내가 생각하던 거라니까.
틀렸어요.
그 동물은 호수나 강에 사나요?
아니요?
귀염성 있어.
좋아.
아, 십이 분이야.
그것은 부리가 있나요?
하지 마라, 이씨. 뭐라고요?
다시 한번 말해볼래?
아, 다시 한번 말해줘, 니가. 뭐라고요?
잘 모르겠는걸? 다시 한번 이야기해줘.
몰라요. 아, 몰라요. 아.
다시 한번 말해볼래?
죽을래? 몰라요.
오케이.
꼭 착하게 말해야 돼.
이 동물은 수염이 있나요?
네.
오케이.
오케이.
그 동물의 이름은 비읍으로 시작하나요?
아니요.
엄청 흥미로운데? 감 잡았어.
응.
좋아. 난 그렇게 생각해. 내 마법 능력이 실수하지 않았다면 네가 생각한 동물은 뉴트리아. 그게 맞...
그건 또 뭐예요? <laughs>
잘 모르겠는걸?
아니요?
다시 한번 이야기해줘.
아니요?
아, 맞았다고 쳐, 맞아!
좋아. 이것은 보통 갈색인가요?
아, 꺼져. 꺼져. 한 번도 못 맞춰서, 너는.
오케이.
뭐야? 귀신이야, 얘?
아니요?
안녕, 친구.
아, 재밌었어. 아, 진짜.